One, two, three, four, five.
다시 한 번 더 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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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. 이제 깔끔하게 내려오시고, 내려오셔서 완전히 일어나시고. 자, nice. 요거 좋습니다. 자, 다시 또 돌려. 네. 오케이, 지금 빠밤. 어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버팁시다. 시작. 빰빰. 다리를 지금 약간 구부리고 있거든요. 위로 쭉 찔러볼까요? 빰빰.
길.
오늘 또 내일 또 꿈을 찾아가는 길. 두렵기도 하고 옳은 길인지 날 이제 두 발 짚고 걸어나가지. 부지런과 체력은 관리해야 돼. 자기 개발이 멘토가 되는 미래. 자격증 부차 나의 노력으로 대학 졸업장 세계. 노력 거듭 반복해서 성공 방식 천리도 한 걸음 도착해 단거리. 노력 거듭하면 못하는 일 없다는. 네가 알면 어떻게 할 수 없고 동료의 우와 너의 어머니 소식에 이보다 훨씬 더 했다고. 아아아아 우습다. 이히히히 우습다. 오호호호 우습다. 돈 없으면 집에 가서 인생백이나 부숴 제일 잘 나가. One, two, three, four. 내가 제일 잘 나가. 제제 제일 잘 나가. 배방바라 따따따따따따따따 배방바라 따따따따따따따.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. 라 누가 제일 잘 나가? 내가 제일 잘 나가. 네가 나라도 이 몸이 부
와, 와.
칠백칠십 킬로미터 해파란 부산 가볼 많고 많고 많아. 해운대 광안리 송도 해수욕장 용두산아 용두산아 일백구십사 계단 용두산 공원 어이소 보이소 사이소 자갈치 시장 수국축제 영도 등지에서 사진 찍고 해운대 한 가지 소문을 이루어준다는 해동 우 다시 또 다른 순서.
그래, 여러 가지로, 그래, 좋다. 그래, 박수 치고.